지난해 가을 추수를 앞두고 강, 그 전남 해남에 나타난 메뚜기 떼의 모습입니다. 어, 크기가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큰 것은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메뚜기 떼가 어, 추정하기로 약 수십억 마리 정도가 어, 발생했다라는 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견조한 그러한 기후에 기하급수적으로 갑자기 늘어나며 곡식을 먹어대는 이 메뚜기 떼. 성경은 이러한 메뚜기 떼를 황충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한 오늘날에도 이러한 메뚜기 떼는 우리를 심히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오늘 이 메뚜기 떼를 바라보면서 이 현상 너머에 계신 여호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엘이 현상 너머로, 이 메뚜기 너머로 계신 이 여호와의 날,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의 능력이 또 여호와의 권능이 온 대지를 덮은 것을 그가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대상이 되는 오늘 죄인에게는 이 여호와의 권능이 온 세상을 덮고 여호와의 능력이 온 세상을 덮는 이 날이 정작 두려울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여호와의 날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날이고 죄인을 심판하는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라 하는 이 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기로 정하신 그 하나님, 그 이유를 성경은 후세의 본을 삼으시기 위해서, 둘째로 의로운 롯을 구하기 위해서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죄악으로 인하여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황무지가 되고 불이 유황이 비오듯 하여 재가 되는 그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오늘 우리에게 드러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요엘이 이렇게 무서운 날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세밀하게 기록한 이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은 재난 너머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이 첫 주일, 멸망과 심판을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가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연세대학교의 명예교수인 김동길 교수님이 그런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내가 다시 젊어지고 직업을 택할 수 있다고 한다면 마에스트로, 지휘자가 되고 싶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음색을 갖고 있는 그 단원들을 최고의 화음으로 끌어낼 수 있는 리더십이 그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팀을 조화롭게 창조하는 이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하는 리더십을 코랄 리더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오케스트라 중에 삼 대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엔나, 그리고 베를린, 뉴욕 필 오케스트라가 그러한 오케스트라입니다. 그런데 이 어, 오케스트라 중에 어, 유독 빈 오케스트라 이 경우에는 각자 단원 단원이 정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연주를 잘하는 재능이 있는 그러한 단원이라고 합니다. 굳이 지휘자가 훌륭하지 않아도 이 각 단원들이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에 이 비엔나 필의 어, 음악을 듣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소원이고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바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를린 필하모니의 경우는 이와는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처음 세워진 이 베를린 필하모닉은 각자 각자의 재능이 있다기보다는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카리안이라고 하는 이 지휘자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을 아주 조화로운 하모니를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랄 리더십이 그 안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카리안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목받는 이유는 이전에 카리안 이전의 오케스트라는 지휘자가 무대 단상 위에 서서 지휘하지 않았습니다. 이 연주의 중심이 연주자에게 있기 때문에 지휘자는 단순히 연습을 시키고 한쪽에 구석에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 카리안이라고 하는 이 지휘자가 베를린 이 필하모닉을 지휘하면서부터 무대 강단에 연미복을 입고 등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때부터 이 오케스트라의 연주는 훌륭한 연주자에 의해서 연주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지휘자의 리더십으로 인하여 완성된다라고 그는 보았습니다. 이때부터 오케스트라는 연주 뒤에 있는 이 지휘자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첫 번째, 우리, 우리는 이 현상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오늘 우리에게 연주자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연주자 뒤에 그 연주를 가능케 하시는 지휘자 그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메뚜기들이 많이 온 대지를 덮고 양식을 먹은 이야기를 지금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지휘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메뚜기 너머에 지휘하시는 그리고 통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메뚜기 그 자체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고난이 오늘 우리에게 올 때에 오늘 말씀처럼 죄를 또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 뒤편에 있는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바라볼 때 첫째로 자신의 죄로 온 고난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반드시 돌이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는 열 번의 재앙을 바라보면서도 그 재앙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권능을 결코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고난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 이 바로와 같은 사람은 문제를 정리할 수도 해결할 수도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고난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 고난을 기다려야 한다고, 참아야 한다고, 견뎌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됐던 사람을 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아버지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맹인이 되고 이러한 심판을 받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찾아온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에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이 사람이 얼마나 그, 어, 이 뭐라 그러지? 영험한가 하면은, <laughs> 영험한가 하면은 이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인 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선교하는 내내 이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 사람이 말하는 말이 구원의 메시지라고 계속해서 막 외치는 거예요.
너무나 귀찮고 힘들게 하니까 바울이 이 사람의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귀신 뒤에서 이 사람들을 어, 조종하고 돈벌이를 하는 이 사람들이 이 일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타격을 받게 돼요. 그로 인해서 그들이 무리가 고발하고 또 이 로마의 관원들이 그를 성경에 보니까 매로 친 후에 깊은 옥에 착고를 채워서 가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렇듯 매로 치고 옥에 가두어 착고가 채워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과 문제 앞에서 오늘 성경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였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려지며 매인 모든 사람이 풀려 벗어 던져졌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이 오면 우리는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고난이 오늘 우리의 제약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그 제약 가운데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고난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참고 견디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는 곳을 가다가 점친 귀신, 그 귀신을 고침으로 인하여 많은 매를 맞고 옥에 갇혀졌지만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기도와 찬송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옥토를 움직이시고 문을 여시고 매인 것을 푸셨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이유를 찾지 못하면 그 고난을 결코 오늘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예언자는 이 역사와 시대를 바라보면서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우리 주위의 현상을 바라보며 그 현상 자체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이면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반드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을 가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배후에 작용하는 일을 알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황충의 사건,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회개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심판의 근원이, 오늘 고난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까? 다시 말해서 메뚜기 떼가 오늘 하나님 때문에 들판을 휩쓸고 오늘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심판의 원인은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은 이 재난을 보고 마음 아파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은 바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파괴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생명을 가져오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은 바로 스스로의 심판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의 죄 때문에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재난과 심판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회개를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결단 없는 회개가 아니라 결단 있는 회개를 지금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는 땅에서 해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해답을 찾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 구하여 기도하지 않고 이방 민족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늘 그들의 마음 가운데선 항상 땅에서 무엇인가를 찾고 해답을 찾고자 할 때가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방 민족이 나를 구원할 힘이 있는 것 같고, 지금은 이러한 위기 가운데에서 누군가가 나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지만, 항상 인생의 이 메뚜기 떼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그 내면 그 깊은 곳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 의지했던 이방인들로부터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십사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땅에서 해답을 찾는 백성에게 하늘에서 해답을 찾고 하나님께 결단하여 구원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호세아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적인 방법을 이제는 쓰지 않겠다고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땅의 것으로 해답을 찾지 않겠다고 결단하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을 정복하러 가는 이 여호수아에게 모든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을 정복하는 여호수아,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셨지만 그 땅에 정말 강한 적들이 있는 그곳을 향하여 이 여호수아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너희가 갖고 있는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가나안의 정복, 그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힘, 강력한 능력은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업을 할 때에도, 오늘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도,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을 경험하기보다는 여전히 우상을 정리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결단 없이 회개하고 정리하지 않고 결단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최선보다는 최고의 것들을 지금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전심을 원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께 우리의 자신의 일부만을 드리면서 조금 더 시간을 달라고 말합니다. 조금 더 천천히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아직 우리가 살 길이 있고 여유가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심판이 머리 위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와 같이 여전히 세상을 뒤돌아보며 그것을 찾고자 하는 하늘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으로 무엇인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나오는 최고이고 최선이라고 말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오늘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 최선의 것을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단 한 가지는 우리의 전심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우리의 최고의 것, 많은 것, 물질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의 마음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이삭의 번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 먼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멀리서 죄를 뉘우치고 끝나는 것이 회개일 수 없습니다. 지금 내가 결단하고 지금 나의 전심을 보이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 앞에 전심 우리의 마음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항상 오늘 우리가 함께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엄청난 재난 앞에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예언자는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재난의 현장 앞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이 오늘 일반적인 일입니다. 자신의 잘못보다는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탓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변명하고 실수를 탓하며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지금 어떤 한 개인이 죄가 크고 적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에 만연한 이 죄를 모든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정말 이전과 다르게 죄악 가운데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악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회의 모든, 교회의 모든 공동체가 돌이켜 회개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오늘 우리 모두가 모여 철저하게 회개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개는 오늘 본문을 보면 나팔 소리와 함께 시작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팔 소리는 귀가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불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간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 모두가 함께 회개에 지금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가족 공동체가 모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오늘 이 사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사회 공동체로서 이 사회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교회, 한국 교회가 정말 부정과 죄악 가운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내가 그러한 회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난은 언제나 고통스럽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심판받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십자가 너머에 승리를 주시고 메뚜기 너머에 그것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지금 회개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최고의 것, 최선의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오늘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요구한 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오늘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요구한 바 없습니다. 단지 오늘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주님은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오늘 이 공동체가 함께 모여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무너진 가정을 위하여 가정 공동체가 모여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무너진 이 사회를 회복하기 위하여 사회 공동체가 모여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무너진 이 땅의 교회를 위하여 오늘 성도된 오늘 우리가 함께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때의 십자가 그 너머의 승리를 주시는 이 하나님, 그 능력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사순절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고난과 심판 속에 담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고난의 문제가 닥칠 때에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게 하시고 이 시간 깨닫게 하셔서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견디어 참고 기다릴 수 있도록 하옵소서. 결단 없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님을 깨닫고 결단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바라는 단 한 가지, 전심을 하나님께 드리며 오늘 우리 호매실 장로교회 성도 모두가 주님 앞에 다시 돌이켜 회개하는 귀한 시간을 결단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그 너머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무너진 오늘 우리의 삶이, 가정이, 사회가, 교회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고 회복하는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 주일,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잠시 반주에 맞춰서 결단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최고의 것들을 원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보일 수 있는 마음 일부가 아니라 전심을 하나님 앞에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위하여 사랑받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기까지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이 전심을 드릴 수 있는, 말뿐이 아니라 진정 결단하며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